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십일월 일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 종목은 호텔신라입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실게요. 자, 호텔신라가 어저께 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아시아나, 첫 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아시아나항공처럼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게 되면서 팔 퍼센트, 팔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그 reopening 관련주죠. 한참 잘 나갔습니다. 과거에 면세점 수익에 대한 부분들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까지 잘 나갔다가 그리고 꺾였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다시 갔고, 그리고 면세점 실적이 어쨌든 제한이 걸리게 되면서 십삼만 원 돌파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뭐 돈은 벌고 있지만은 이전보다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이전 수준만큼 벌지 못하다 보니까 전고점 이렇게 돼버리고, 그리고 이후에 사드 리스크, 그리고 코로나 터지게 되면서 주가가 좀 하락이 있었고, 그 이후에 어쨌든 이제 with 코로나 기대감들이 있었지만은 계속 양치기 소년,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 reopening, reopening, 열릴 것이다, 열릴 것이다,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게 되면서 지금까지 주가가 이렇게 왔습니다. 어쨌든 엔데믹 reopening이 되고 난 다음에도 이렇게 주가 좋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아시아나 첫 번째 종목이었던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 지금 항공업종이 좋지는 않죠. 돈을 일단은 뭐 일본 노선이 열리고 중국 노선이 일단 열리긴 했지만 돈을 못 벌고 있어요. 돈을 못 벌고 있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해서 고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중국인 관광객이 들어와야 되는데 면세점 같은 경우는 중국인이 됐든 일본인이 됐든 관광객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전혀 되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전히 힘든 상황입니다. 면세점 같은 경우도 항공도 마찬가지지만 힘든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면세점 부진이 상당히 컸어요. 면세점 같은 경우에 전년 대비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호텔 레저 부분이 이백육십억을 기록했거든요. 국내 같은 경우에. 어쨌든 수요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 이제 코로나가 어쨌든 거리두기가 좀 해제가 되게 되면서 소위 말하는 호캉스란지 이런 것들 이용하게 되면서 호텔 레저 부분은 이백육십억 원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천칠백팔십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면세 부분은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역성장을 하게 되면서 영업이익 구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뭐 면, 그 호텔 부분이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하시지만 매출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커요. 그 면세점 부분의 매출이, 면세점 부분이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자 보세요. 면세점 부분 매출이 일조 천구백칠십칠억, 전년동기 사십 퍼센트 증가했지만은 영업이익은 육억 원. 그러니까 매출로 보게 되면은 지금 호텔 레저 부분이 천육백억이고요. 그리고 면세점 부분이 일조 이천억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면세점 부분의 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호텔 레저 부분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뭐 전년 동기 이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천칠백 퍼센트 넘게 성장해서 이백육십억 원을 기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 구조를 보게 되면 면세점 부분이 더 크기 때문에 어닝 쇼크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삼 분기 영업이익도 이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하게 되면서 예상 영업이익인 삼백오십억 원을 하회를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뭐 예상은 하시겠지만 지금은 접근할 이유가 없습니다. 접근할 이유가 없고 적어도 오만 구천 원대까지는 하락을 열어두고 오만 구천 원 부근에서 어떤 지지력, 그러니까 지지력은 하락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어쨌든 보면 전체적인 추세는 하락이잖아요. 하락이 진행되다가 추가 하락이 제한되는 어떤 지지력이 나오는 구간이 좀 더 길어지는 상황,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안 좋은 종목 두 종목을 다뤘는데 어쨌든 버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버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시간 비용을 어, 부담을 하더라도 앞으로 현실적인 자금적인 어떤 비용 부담은 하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종목 팔고 들어갈 종목이 솔직히 없어요. 그게 가장 큰 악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호텔신라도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대 지지력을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